음, 우리 대선이가 달라졌어요. 한번 해줘야지.
다 쏜다.
응. 다음, 다음 패치 때 힌덴이 너프 먹어.
저 치 나를 쏘길 바래.
재장전이 일 초 느려진대.
야, 큰데? 일 초면?
아, 그래도 일 초는 그렇게 크게 큰 타격은 아니야. 이 초면 좀 모르겠는데 일 초는 그래도 어느 정도 감수할 만해.
전타.
아니야. 그거 뭐지?
앞으로 전타.
그 아드레날린 터져도 일 초 차이가 계속 난.
나 쏜다, 저거.
그치, 그건 그렇지. 근데 별, 힌덴 원래 일 초 정도는 괜찮다고 생각할 거야.
피 얼마 안 남은 너.
카페 분위기 보니까 다들 괜찮다고. 나 같은 경우에도 일 초는 뭐 별로 자오급만 아니면 돼. 자오는 진짜 쉣이다. 십삼 점 칠 초야. 순양 중에 제일 느려.
대신 좌우는 아, 그냥 점이도만 점 한 곳에 그냥 꽂아 박던데.
C 쪽, C 쪽으로.
어, 조폭 중에 자오가 데미지가 제일 좋잖아.
야, 야, 빠져.
이거 안 좋은데?
너무 안 좋은데?
아니야, 저거 잡으면은 몰라.
빨리, 빨리, 빨리.
C로 밀고 들어가야지.
이제 힌덴 너프 되면은 모스크바가 날아오는 거지. 모스크바 또 강해지잖아. 선수 선미 오십 밀리미터로 장갑 바꿔준 업그레이드 예정이야 지금.
어,
원래 이십오 밀리미터인데 오십, 오십 밀리미터로 올려준대 상향.
선미?
아, 선미 후미 전부 다. 그러니까 지금 모스크바 지금 이것도 버프 지금 예정 중이야.
후미는 의미 없는데.
얘네들이 지금
선수가 좋아져야 되는데.
지금 속봉이 지금 제대로 물오르고 있어.
이걸.
선수가 너무 약해. 디모이라고 쏘는데 디모이 그 뭐야 철갑이 다 박히더라니까 선수에.
음, 그건 좀 문제가 있고. 근데 그렇게까지 해버리면 사기되지 <laughs> 모스크바.
<laughs>
지금도 난 지금도 나는 모스크바를 몰고 다니면 너무 편해. 맞추기가 너무 편해. 완전 레일건이잖아.
어허.
애들 돌기
야, 모감이 너무 올라가는데 저거 무슨 깡이지?
싫다.
오! 아!
모스크바다.
아, 불 바로 껐는데.
모스크바 후진인가?
그 일찍에 죽었네, 와.
모스크바 후진.
오케이.
아, 이거 힘들다. 노르망디 죽었다.
어, 이거 누가 나를 쐈나?
알았네?
뭐요? 흰쟁이 과간통 났어, 나한테?
음,
왜 또 이렇게 깊은 한숨. <laughs>
응? 아, 이것저것 생각하고.
육 연승 갑시다, 육 연승.
어, 아틀란타, 나이스. 죽고, 어, 살았어. 너 어디 끈질기게 산다.
켜 오래 쓰게.
아씨, 레이더 안 잡히네.
자, 육 연승 갑시다.
오케이, 몬타나다.
몬타나?
야, 몬타나 태워 죽이자.
켜, 이 새끼.
얘 바이런한테 어뢰.
이거 있어.
구워버려, 구워버려. 바이런 구워버려.
바짝 구워, 바짝.
어뢰 조심, 어뢰 조심, 어뢰 조심.
몬타나 일 불. 어, 불 껐어, 일 불.
각각 한 대씩.
아, 좋아.
으아!
착한 몬타나네.
네가 앞에서 몸빵을 해주는 거야, 지금.
일 불인데 꺼버리네.
그래서 둘 중 하나라도 죽으면 끝나는데? 그 전에 잡아야 되는데, 저거?
야, 씨, 막 겁나 맞췄는데 딜이 하나도 안 들어가. 다 튕겨나고, 과간통 나고.
어뢰 맞아라. 세 방. 꽝, 꽝, 오, 나이스!
근데 저 살아있어.
너 숨어, 숨어, 숨어. 우리 구축도 살아있어.
뭐, 몬타나 불 껐네?
아,
어,
아, 우리 주, 구축
우리
불 껐어, 이거.
죽었네?
죽었어.
아, 몬타나 이 불.
죽었다. 그리고 곧 터져. 피가 천밖에 안 나.
야, 졌다?
우와, 야, 개 아픈데?
아, 노케 옆구리 죽겠다. 아이, 왜 옆구리를 주고 그래. <laughs>
너 앞에 아틀란타 있어, 이미.
야, 몬타나 완전 장작불인데, 이거.
어뢰, 가능해? 이 초, 일 초. 아이, 끝났다.
디모이.
어, 주머니 쏴줄게.
아까워라.
어, 몬타나, 몬타나. 몬타나.
몬타나 마무리 해버려.
디모인 시타.
나이스. 이 정도로 그냥 방어해줘 버리지. 몬타나 연군 가자. 야, 지금 나오면 안 된다. 저거 몬타나 저 죽이고 들어가야 돼.
몬타나 불나서 죽었, 죽었는데?
어, 내 불인데 지금 회복 중이야. 저러니까. <laughs> 버팅기고 있어 지금.
아, 힌덴 계속 불 붙이네, 나한테.
어, 몬타나 죽였다. 아, 나 풀어야지. 흰대 싸줄게.
어, 힌덴 좀 싸줘.
흰대 싸줄게. 이게 계속 가감속 장난하는데? 네. 죽으려고.
도롱.
지원을 요청한다. 알았다. 전함대 적의 위치를 보고하라. 지원을 요청한다. 화력을 집중하라.
야, 이거 지겠는데?
예.
애들이 왜 안 들어가?
야, 쟤 야마토가 피탄 관리하네.
이 맵은 뻑하면 폭풍 오더라.
어, 나 탐지다. 나한테 쏘겠지?
안 보이네.
아니,
야마토랑 일 대일 한번 해야지. 형님 나가시죠.
들 나가고 있어, 나갑니다.
나이스. 야마토는 확실히 제가 구워버릴게요.
힌덴 좀 막아줘, 힌덴.
힌덴이요? 네, 잠시만요.
어.
오케이, 힌덴. 우리 아주 여기서 프리딜하고 있는데,
네, 힌덴 쪽으로 가야겠다.
아,
너 썼다.
아우. 가자.
우리 아주 가감속 장난을 제대로 하는데, 근데
힌덴이
아, 안돼, 안돼. 아이씨. 아, 딜로스 엄청 심하다. 아, 괜히 힌덴 쌌다. 아, 야마토가 안 보이네. 야마토 빨리 보여야 되는데. 어, 일단 힌덴 했고.
아, 저 힌덴 새끼. 존나 꼴보기 싫네.
어, 그니까 저거. 오케이, 다시 했고.
어, 왜냐.
오케이.
아, 얘냐, 어레 맞았어. 클볼 저걸 못 잡고. 아, 저 클볼 병신. 저걸 못 잡네.
오케이. 외양. 가자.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아이. 마지막.
야마토 마무리. 투시타 했어. 에이, 마무리 못 시켰네.
마무리. 야마토 마무리 해줄게.
십만 대를 못 녹였네.
자. 아이, 아깝다. 놓쳐버렸네.
야, 이 힌덴 이 새끼 존나 잘한다.
어, 장난 아니야.
어,
가감속자로 <laughs> 겁나 짜증나게.
어,
어, 내가 방금 보고 형님이 싸달래서 싸게 쌌는데, 와, 저놈 쏘는데 나 딜로스 엄청 심해, 지금. 겁나 잘 패.
아, 존나 잘한다.
내 레일건으로도 못 맞추겠어. <laughs> 장난 아니게 가감속을 잘해. <laughs> 신의 경지에 이르렀다, 쟤.
잡았어, 내가.
어, 나이스, 나이스.
야,
아,
이 새끼.
야,
감사합니다, 형님. 아, 건방진 놈.
아유, 씨.
어, 감속 잘해.
아유, 속 시원하다, 진짜.
겁나 잘해.
저기 뭐뭐 남았어,
근데
야, 역,
저거.
다 살아있니?
역전이다, 역전가.
어?
캐파, 캐파로 들어가도 되는 거 아니야?
네, 캐파, 캐파로 들어가면 돼요.
이쪽 살아있어.
캡 점수 주세요, 형님.
가자, 씨.
고고.
딜로스 구름 때문에 딜도 못하고 말이야. 아,
저도 그래요. 흰대손이라고.
예, 저도 그랬어요. 우리 세 명 다 그래. 똑같아요. 지금 나 걔 안 썼으면 한 지금 이십만 찍었을 건데.
그러니까, 와,
아, 씨.
씨, 아, 진짜.
십만도 못했어, 나 가 때문에.
막판에 쏜 것도 안 보였거든?
가손이라고.
예.
사라지는 순간에 예측샷을 해버렸어, 그냥.
아, 잘하셨어요. 아, 나 그놈 짜증나갖고.
<laughs> 아, 어떻게 그런 놈이 다 있어.
<laughs> 아, 막, 막 미치겠더라고요. 막, 안 맞으니까. 이, 레- 이 레일건으로 못 맞추겠더라니까?
잘한다.
얼마나 가감속 장난을 현란하게 잘하든지.
저기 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놀랬다.
흰델한테 내가 진짜 많이 쐈는데 오천. <laughs> 진짜 잘한다.
어!
어, 그거 잘해, 진짜. 인정.
그러, 잘하니까 욕 한번 해줘야지. 신고.
오, 유폭! 아틀 유폭 냈어.
너 이렇게 말이 많아.
뭐야, 야마토 무시해? 날 안 써? 아, 내가 옆구리 이렇게, 아이, 끝났네. 아깝다.
에이씨, 오만 밖에 못 왔네.
아, 그 흰색 펜 그 효과가 크네.